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하기로 결정하셨다? 시험하기로 결정하셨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물을 먹는지를 보시기 위해서 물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내려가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물 먹는 모습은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개처럼 고개를 쳐박고 물을 먹는 사람들. 두 번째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물을 먹는 사람들이 있었고, 세 번째 육 절 말씀에 나온 사람들처럼 손으로 물을 떠가지고 손에 있는 물을 핥아 먹었던 사람, 이렇게 세 부류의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물을 먹었는데 상상하지 못했었던 하나님이 또 다른 말씀을 하시죠. 그게 오늘 우리가 읽었었던 본문 말씀이에요. 물을 손으로 떠먹지 않은 사람들 다 집으로 돌려보내라 라는 말씀 명령을 하세요. 사실 생각해보면 되게 불합리한 명령 말씀처럼 보이죠. 물 먹는 게 뭐가 잘못됐다고 하나님이 구천칠백 명이나 돌려보내시나, 아 이거 다 지금 우리 죽으라는 얘기구나, 하나님은 이 전쟁에 관심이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은 사실 황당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 먹는 게 뭐가 잘못됐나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 먹는 것을 단순히 물 먹는 것으로 보신 것이 아니라, 따라합시다. 하나님 앞에 태도로 보셨다. 하나님 앞에 태도로 보셨다. 뭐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 먹는 모습을 하나님 앞에 태도로 보셨다는 것을 이해 우리가 알게 됩니다. 첫 번째 사람, 두 번째 사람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전쟁이 시작됐을 경우에 그들은 군사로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었던, 군사로서 할 수 있는 것이 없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갑자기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고개를 쳐박고 물을 먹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죽게 되죠. 여러분, 무릎을 꿇었다는 얘기를 우리가 오해하면, 아니 무릎을 꿇는 것 정도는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무릎을 꿇었다는 얘기는 전투복, 갑옷을 벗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다윗 이야기를 잘 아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데, 다윗이 골리앗과 전쟁을 할 때 갑옷을 입었습니까? 안 입었습니까? 입지 않았죠. 왜 안 입었죠? 불편하다고 안 입었어요. 그게 거추장스럽고 몸을 움직이기 힘들다고 다윗이 갑옷을 입지 않았던 것처럼, 그래서 무릎을 꿇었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들이 전쟁을 앞두고 뭘 벗었다? 전투복을 벗었다. 자신을 보호해주고 공격을 할 수 있고 바로 전쟁이 시작할 수 있는 그 전투복을 벗었다. 이들은 경계심이 없었다. 긴장감도 없었다. 목이 마르면 개처럼 머리를 박고 먹, 물을 먹었던 사람들, 거추장스러우니까 자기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갑옷을 벗어 던졌던 사람들. 하나님은 정확하게 물 먹는 거 하나로 준비된 자들과 준비되지 않은 자들을 구별하셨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셨던 삼백 명은 어떻게 먹었습니까? 우리 머릿속으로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봤으면 좋겠고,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한 손에는 물을 떠서 물을 먹으면서 여러분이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세 번째 사람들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었을까? 미디안 적군, 이 전쟁이 언제 시작되는지 긴장을 놓치지 않고 혹여나 우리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없는지 끊임없이 주시하면서 목을 가볍게 최소한으로 축였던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이 삼백 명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소한 것이 인생을 결정한다. 사소한 것이 인생을 결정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보다 무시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마치 물 먹는 게 무슨 이게 큰 문제가 있어, 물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그리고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죠. 전쟁만 잘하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관점은 완전히 다르다는 걸 말씀을 통해서 보게 돼요. 물 먹는 거 하나만 봐도 뭘 할 수 있다는 얘기일까? 전쟁에 참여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얘기예요. 물 먹는 거 하나만 봐도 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 네가 그렇게 무시하는 거, 네가 그렇게 가볍게 생각하는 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 물 하나 먹는 것만으로도 전쟁에 참여하는 사람과 전쟁에서 빠져야 되는 사람이 구별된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하고 나누고 싶은 사소하지만 여러분과 제가 쉽게 쉽게 지나가는 것 딱 두 가지만 나누려고 해요. 첫 번째, 노트에 써놓읍시다. 말, 언어, 언어. 우리가 날마다 뭘 하고 살아갑니까? 말을 하고 살아가죠. 그죠? 친구들에게 말하고, 선생님과 말하고, 선생님들은 제자들에게 말하고, 수도 없이 많은 말을 하고 살아가는데 놓치고 살아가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입술에서 내는 나의 언어는 너무나 중요하다. 여러분, 생각 없이 우리 가운데 그런 사람들은 거의 없겠지만 우리 가운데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욕은 아닌데, 욕은 아니야. 그런데 욕처럼 상대방을 불편하게 하는 말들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닌지. 여러분, 하루에 여러분이 어떻게 얼마나 많은 욕 혹은 부정적인 말들, 친구를 불편하게 하는 말들, 혹은 나를 나, 나, 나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말들을 쏟아내고 있는지 모르지만, 더 중요한 거, 선생님을 향해서 버릇없는 말들, 우습게 여기는 말들, 상대방을 깔보는 말들, 엄청난 말들을 우리가 마치 물을 먹는 것처럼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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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지만 말은 반드시 돌아온다. 말은 반드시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것을 얘기해주고 계세요. 네가 그렇게 쉽게 쉽게 생각하는 말, 오늘도 어제도 엊그제도 그리고 앞으로도 크게 마음을 결정하지 않으면 툭툭툭 던지는 말들, 쉽게 쉽게 던지는 말들, 이거 누구나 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 친구들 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또래들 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반만 유독 그래, 이런 말 다 하는데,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그렇게 툭툭 던지는 그 여러분의 언어 때문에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비전과 소명을 주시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렇게 툭툭 가볍게 던지는 그 말 때문에 여러분의 인생은 날로 날로 궁핍해지고 가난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거는 단지 내가 옆에 있는 친구 보세요. 옆에 있는 친구에게만 하는 말이 아니야. 우리 가운데 자기 자신에게도 함부로 말하는 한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안 돼. 나는 쓸모가 없어. 나는 의미가 없어. 내가 이거 해봤자 뭐해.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안 좋은 말을 툭툭툭 던지는 그 악한 습관이 여러분의 인생을 망치는 것뿐만 아니라 나 자신에게도 아무런 생각 없이 툭툭 던지는 그 말을 통하여 내 인생은 병들어가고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노트에 써놓으세요. 약속, 약속. 약속을 쉽게 쉽게 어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뭘까? 교복이죠. 중고등학생들 교복입니다. 또 가장 여러분이 많이 걸리는 게 뭘까? 수업 시간을 지키는 거죠. 예배 시간을 지키는 겁니다. 선생님과 했었던 여러 가지 약속들을 아주 손쉽게 어겨버리는 거죠. 그 약속이 무슨 그렇게 의미가 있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사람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 여러분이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그 모순 아닐까요? 사람과의 작은 약속, 그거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여러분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교실 수업 지키는 거, 수업 시간 지키는 거, 독서 시간 지키는 거, 여러분 학교에서 생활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모든 것들을 서로가 힘을 다해서 함께하는 약속들을 지켜내는 하루를 살아가는 겁니다. 부모님이 결정하셨고 기도하셨고 여러분을 이곳에 보내신 이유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말씀으로 주어진 삶 속에서 약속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저는 이 학교에 여러분들을 보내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단순하게 적용해 볼게요. 수업 시간에 늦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미리 준비하고 미리 꺼내놓고 예배가 시작되면 화장실 가지 말고, 꼭 예배가 시작되면 물 먹으러 가지 말고, 계속 농구하고 놀이터에서 펑펑펑펑 놀다가 땀 흘리면서 교실 들어와서 수업 시작하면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물 먹으러 갔다 올게요. 그렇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약속을 어기는 사람들, 여러분 저는 확신해요. 공부를 백날 해도 의미가 없다. 그런 사람들을 기업도 찾지 않는다. 사랑하는 여러분, 두 가지 짧게 나눴어요. 물 먹는 것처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지만 하나님은 그 작은 사소한 것을 통해서 전쟁에 참여할 사람들과 전쟁에 빠질 사람들을 구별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오늘 두 가지 적용했었던 건, 하나님 제가 말 조심하게 해주십시오. 두 번째, 약속 잘 지키게 해주십시오. 수업 시간, 교복, 교칙, 학칙, 선생님과 하는 모든 약속들 잘 지키게 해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두 가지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